아니, 이 저기가
한라산 둘레길 삼 일차 오늘은 짧게 사려니숲길 십 킬로미터 세 시간 구간 어, 할 예정입니다. 이제 출발합니다.
출발!
한라산 둘레길 삼 일차 사려니숲길 버스 이백팔십일 번 버스 타고 출발합니다.
오빠 진짜 날씨 시원하네.
오늘 또 제주가 좀 흐리다고 해서 좋아. 사려니숲길 가는 길입니다. 교래 입구에서 사려니숲길 입구로 가고 있습니다.
와, 너무 예쁘네.
한라산 둘레길 칠 코스 사려니숲길 입구에 도착해서 이제 사려니숲길 탐방소 지나가기 직전입니다. 사려니숲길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이제 한라산 칠 코스, 둘레길 칠 코스 사려니숲길 시작합니다. 유춘 화이팅!
화이팅!
그지?
처음에 이랬고 오늘 일 번이 마지막이어서 힘들어. 아! 아! 제가 강아지 무서워하나?
천미천,
오빠 이거 봐.
천미천입니다.
새해 언어로 얘기해줬더니 도망가네.
한라산은 현무암 지대라서 이렇게 물이 고이지 않아서 건천이라고 합니다. 건천, 마른 하천. 사려니숲길 통과 중입니다. 사려니는 약간 신령한 이런 뜻을 갖고 있다고 하네요.
평탄해서, 정말 평탄해서 추천드립니다. 나무가 너무 예뻐.
음, 색 자체가 우리 그 파스텔 알지, 오빠? 물감 크레파스 말고 파스텔 이렇게 살살살살 파스텔 해놓은 느낌?
어.
까마귀가 맞대. 까, 까, 까.
많이 힘들가지?
아니, 힘들지 않아. 일단 호흡 자체가 힘든 게 없기 때문에 그거는 괜찮아. 다리 근육 쓰는 여전히.
음, 슬리퍼 하나 사줄까?
아니. 안녕.
오솔길, 사려니숲길에 있는 오솔길에 들어왔습니다.
사려니길 붉은 오름 쪽 마지막 데크길 도착했습니다. 데크길을 잘 걸어갑니다. 한라산둘레길 칠 코스 사려니숲길 붉은 오름 쪽으로 이제 막 나왔습니다. 이제 여기서 버스를 타고 베이스캠프를 이동해서 제주시로 갑니다. 삼 일간의 둘레길 약 육십 킬로미터 종료하고 이제 관광하러 갑니다.